그거 다 내년에 해줄게.
괜찮아. 장난치는 거야.
언니는 그 신발 말고 또 다른 거 준 거 있어?
아니?
근데 둘은 왜 결혼했어?
우리 둘?
갑자기?
어, 문득 궁금했어.
이 사람이랑 결혼해도 되겠다고 좀 느꼈던 거는, 그러니까 뭔가 보- 본인의 그런 게 검열이라고 해야 되나? 자기 검열이 어쨌든 스스로 좀 빡센 사람이고, 그리고 뭔가 자기 스스로도 계속 약간 발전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도 있었고, 그냥 뭔가 내가 멋있, 멋있게 느낄 수 있는 사람, 아, 저 사람 좀 멋있다, 이런 사람을 만나고 싶었지.
맞아. 음.
근데 지영이가 어떤 그, 그런 면에서 뭔가 내가 느꼈을, 처음 봤을 때 그 느꼈던 감정은 되게 막 뭔가 그런 형식적이지 좀 않고 뭔가 그런 막 유행에 막 편승해서 막 엄청 이렇게 세련되려고 하는 노력하는 그런 느낌도 없었고, 되게 뭔가 수수하지만 또 뭔가 묘하게 감각적이고 뭔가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좋아했던 것 같아.
음. 가슴 제인 것처럼. Thank you.
그래서 다시 거기를 가서 그 그림 앞에서 그 노래를 너무 듣고 싶어.
아니, 나 지금 노래도 노래 뭐 못 찾냐고 물어봤잖아. 노래 노래 듣고 싶은 사람.
그게 나의 버킷리스트야. 그래서 부사의
오르신가 오르신가 가야죠.
내년에 가자.
정원 자우림을 신청곡으로.
아, 예, 예.
아, 내년에
부사의 정원 김유나
그때 가가지고 그 광부마켓 가서
피처링 이하이.
그거 사오자, 케이터링.
<laughs> 아, 진짜 한 명만 말해.
노래야?
부사가 뭐야, 근데?
몰라. <laughs>
무사 그거 아니야? 무사 내가 무사 무사 내가 그런 맨 이거 아니야?
무슨 제주도 말씨 쓰냐고 내가
무슨 뜻이야?
아, 우리 원래 많이 써.
묻잖아.
우리 원래 많이 써.
아, 우리 제주도 갔다 오고 나서 서로 여보 마심이라고 불러.
너무 맛있어.
제주도 사투리가 너무 멀 늘었멍.
그러면
<laughs>
저 별 있다.
그니까 별 있네.
별 있네. 별봉 있네.
어, 그러네. 여기도 있다.
아, 예뻐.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브릿지.
오빠 근데 오빠도 들키진 않았겠지?
지금 모를걸?
그래?
파티셰님 케이크 설명 부탁드려요.
이거 초코 제누아즈에 요거트 크림이라 엄청 심플한 그 케이크지만 블루베리, 냉동 블루베리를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곁들여 먹는 걸로.
너무 맛있어. 음.
뭐야? <laughs> 뭐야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아 진짜 웃겨.
힘들었어. 이거 봐.
아 진짜 감동. 재밌는 걸 이런 걸 했어. 왜 이렇게 잘했어?
나 흑백 요리사 나가려고.
우와 대박이다.
Birthday to you.
와 진짜 대박이야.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아 이런 걸 했어?
Ah, oh, happy birthday.
오, 약간.
킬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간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생일 축하해요.
<laughs> 축하해.
Dirty sexy.
더리 섹시래. <laughs> 더리 섹시.
Dirty sexy.
오, 되게 부드러워.
이야.
셋이 나가자, 흑백요리사. 대박이다.
잘했지?
이거 뭐 삼치야?
응.
아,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요리를. <laughs> 나는 뭐 하라고.
가서 상자도 살 수 있을까라는 거 안 된대. 파리바게뜨 불매운동. 너무 힘들겠어.
<laughs> 진짜 힘들어 보여. 얼굴 황 달뜬 것 같아.
아, 그 내가 어제 막 서프라이즈 하지 마 이렇게 했을 때 깜짝 놀랬겠네?
어, 어, 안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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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와? 안 와? 나 계속 그랬지. 그래서 내가 일부러 계속 미안해 막 이랬잖아.
응. 그리고 어제 나 차에서 내릴 때 언니가 그 내일 봐 이러길래 내가 내일 왜 봐? 이러고 내렸잖아.
맞아.
어, 내일 봐 뭐야? 응 하고 내렸었는데 그냥 계속 생각이 많았던 거야 뒤에 앉아서.
음,
그래서 그때 어제 조용했잖아, 뒤에서.
아는 건가? 근데 언니가 내일 봐 이러길래 내일 왜 봐?
음,
<laughs> 귀여워. 맛있나요?
네. 진짜로 맛있어요. 이게 뭡니까? 우리 언니 손에서 이런 게 나오다니. 배달시켰지. <laughs> 이거는요.
고맙습니다.
이거는 커서니까. 나 안 먹어봤거든.
음, 맛있어.
맛을 상상만 했어.
임마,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그리고 여기 가을 영양밥 위에 올라가 있는 단호박 스프레드고요. 마지막으로 고구마 마탕과 올리.
이거 뭐야?
내일 쉬잖아. 내일 아침에 백화점을 가.
응, 응,
그다음에 샤넬을 가.
응.
가방을 일단 하나 사. 알겠지?
알았죠?
같은데? 그냥 예쁘다 근데.
음, 예쁘긴 한데.
역시 떼뚜 사장님 감각적이야.
이렇게 쓰는 거 아니면 진짜 웃겨. <laughs> 이래놓고 역시 떼뚜 사장님이.
아니 예뻐 진짜.
아, 예뻐.
오, 진짜 맛있어.
무슨 의미야, 근데?
뭔가 더, 덜어낼수록 더 아름다운, 더 얻- 얻을 수 있다는.
아, 그래. 음, 그거, 그거 들으니까 뭐.
응. 맞잖아.
어, 뭐래, 뭐 멋있다고.
응. 요리, 요리 서적이야.
음.
그리고 환경, 그리고
다들 언니가 말하기 전에 다 느끼고 있었을 것 같아. 아, 진짜.
저러다 갑자기 경찰차 되는 거야?
그런 거 같아. 안 돼, 경찰차 되는 거. 경찰차, 경찰차, 로버트.
연이 좀 예상하시는 타입 있으세요?
저는 가을 뮤트 옛날에 나왔었거든요.
아, 진단 받으셨어요?
네.
여름 쿨?
얘가 쿨 톤,
쿨이라니 진짜.
얘가 웜 톤.
근데 은근 여쿨 많대.
비교해볼게요. 요거 가만히 보다가 쿨 톤으로 내렸을 때
음,
요거랑
이게 웜?
음,
느껴지시죠? 쿨 톤으로 내렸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요런 차가운 색소들이 좀 확 끌려 나와요.
음,
조금 창백하게 질려 보이는. 그리고 얘가 웜 톤이 쓰는 노랑, 쿨 톤이 쓰는 노랑. 확실히 쿨은 아니기는 해요.
음.
웜이, 웜이 뭔가 부드,
엄청
웜이다, 웜.
부드러워, 얼굴이.
응, 응.
창백한 색소가 되게 많이 끌려 나오기는 하거든요.
음,
입술이 하얘.
빨강색 이런 거 써보셨어요?
빨간색 좋아해.
빨강색이 아까 전에 가을 라이트 분은 여기서 큰 차이가 없었잖아요. 근데 고객님은 명확하게 좀 더 이렇게 힘있는 빨강이 내 이목구비의 에너지나 무게감, 눈동자 깊이도 잘 반복시키고 이거 보다가 천을 내렸을 때는
음,
나랑 좀 다르게 트룬가 봐.
약간 유치한 느낌.
음,
좀 얼굴도 부어 보이기도 하고 내 에너지를 충분히 반복시키지를 못해요. 그래서 고객님은 가을 라이트 고객님보다 확연하게 좀 힘있는 빨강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브라운도 가을 라이트는 마찬가지 여기서도 큰 차이는 없었는데 고객님은 명확히 이것만 썼을 때 너무 힘이 빠져요. 내 이목구비가 훨씬 더 좀 힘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카멜에 너무 황색의 느낌이 나는 것보다 필수적으로 이 정도 대비감은 꼭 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요거 다시 가만히 보다가 가을 봄 컬러로 내렸을 때 좀 덜 꾸며진 듯한 느낌이 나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확실히 고객님 가을인 거는 맞고요.
음,
가을 안에서 새드톤 또 볼게요. 이렇게 해서 중요한 일정에 가기에는 드레스업이 충분히 되지 않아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필수적으로 고객님은 이 어두운 색을 포인트로라도 꼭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아까보다 한 번 더 올렸을 때 여전히 내 이목구비가 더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얘도 완벽히 베스트가 될 순 없지만 내가 봄 느낌 연출하고 싶을 때 딱 요 정도 색감까지만 갈 수 있어요.
음,
그리고 한 번 더 좀 선명하게 넘어가 볼게요. 근데 완전 연하게 갔을 때랑 지금을 떠올려보면 지금 존재감이 너무 명확하게 살아나서 어, 타입은 일단 true 쪽으로 넘어가는 게 맞습니다.
음,
누가 봐도 가을이다.
그리고 음, 맞아요. 진짜 가을 타입이시고 검정 색깔 소화도 한번 일단 볼게요.
근데 얘는 가을, 우리도 가을 같긴 했었어, 그치?
맞아, 맞아.
고객님 true에서 딥으로 안 넘어가고 딱 tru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머스트는 일단 모든 쿨 톤.
네.
너무 명확한 가을이라서 그런가 봐.
근데 그 중에서도 뭔가 애기 옷처럼 솜사탕 같은 이런 계열이 내 혈색을 너무 많이 빼거든요. 음. 그래서 입술이 막 보라빛으로 질려요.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음.
오, 어떻게 했는지 몰라.
좀 화려함이 필요한 타입이시기 때문에 너무 잔잔한 잔무늬를 했을 때 약간 힘이 빠져요.
그건 모르겠어. 머리가 갈색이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얘보다는 조금은 더 에너지를 주시는 게 좋고요. 워낙에 풍성한 타입이셔서 패턴들이 엄청나게 막 섞여도 이게 나한테 마이너스가 되는 게 아니라 더 풍성하게 플러스 요소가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디테일이나 패턴 많이 많이 써주시면 좋습니다.
음. 네.
이런 거 써주시면 좋고, 이거 너무 좋은데요?
네.
그러니까 블랙 색감 이렇게 떨어뜨려서 쓰거나 여기 셔링이라도 잡히잖아요.
아. 아.
이게 블랙의 정적인 느낌을 좀 풀어주는 거예요.
음.
음, 완전 베스트예요.
빨간색. <laughs> 빨간색 수영복.
근데 빨간색 중에서도 너무 명확한 베스트 빨강을 쓰셔가지고 딱 이 에너지 지켜주시면 돼요.
음. 음. 음.
음, 이런 것도 다 너무 베스트.
아.
데님의 워싱 같은 것도 가을에 이런 요소를 채워주는데 큰 역할을 하거든요.
음. 음.
액세서리가 필수 요소예요.
아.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음.
근데 가을 라이트랑 true가 에너지 차이가 있어서 음. 고객님은 좀 작은 피어싱이나 실반지 여러 개 겹쳐주거나 이런 거가 되게 잘 맞고, true 타입은 좀 더 볼드해도 되는 거예요.
오. 오. 어, 너 좀 볼드한 거 좋아.
맞아. 나 좋아해.
그죠? 그래서 볼드하게 포인트로 쓰셔도 되고, 온도는
자, 잘 맞고 이렇게.
근데 저는 섀도우를 하면 이상해지거든요.
섀도우는 사실 잘 받는 타입, 이거 일단 사진 찍어주시고, 잘 받는 타입이기는 한데 어, 눈매나 이런 게 스킬적으로 좀 어려운 타입이에요.
아, 네. 음, 쓰고 싶어. 아, 그래서 그런가 봐요.
고객님이 눈두덩이가 잘못하면 바로 부어 보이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음영은 절대 안 어울리는 타입은 절대 아니에요.
음, 그렇구나.
있어요? 미안, 그런 거 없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구나.
아, 근데 좀 찌그러.
지중해 연안의 따뜻한 기후 영향을 받아서 조금 더 minerality하고 당도와 산도가 일반이었습니다.
같이 드실 소스 두 가지입니다. 하얀색으로 그 밑으로 느타리 버섯과 쪽으로는 파슬리와 파슬리과 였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그리 이것조차 귀여워.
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